수영보다 한 번 더 구경하고 와서 소스 할 거야. 거기 소스 안 들었다?
어. 라일이 뽀로로 놔두고 갈 거야.
왜?
우리 미키 보러 가는데 뽀로로 놔두고 가야 돼.
말해줘.
어.
엄마 선풍기 꺼내줄게.
라일이 저기 의자 있어. 저기 앉아요. 어, 덥지 라일이. 라일이 손 잡고 타.
어제랑 좀 다르다. 어제
수영 가고
바다가 깨끗 그래 우리.
저기 봐, 저기 미키 집이야.
뭐 높은 캐슬이네?
어, 캐슬이야. 저기에 미키가 산대. 멋있지? 가자 가자 라일이.
가자. 우와, 라일 놀이기구야.
여기. 어. 둘밖에 못하네. 아우 시원하다. 아이 시원해. 엄마 보고 여기 있으라 그럴까 그랬다잉.
그러게. 왜 시원하고 좋은데?
어, 그럼 잠깐 가서 불러올까?
<laughs>
운전하는 거야, 라일이가.
어?
이게 신호하는 건가?
아, four.
Four, two, and two, please.
가자.
This way. How many in your party?
재밌었어? 아, 다음에 또 타러 오고. 일로 와봐. 줄 서야 돼, 그러면.
줄 서서 또 타야 돼.
와, 어, 어지러운 것 같은데? 라일이 안 어지러워?
응.
우와, 멋있네, 라일이. 우와, 이번에 다른 거 타야지. 오, 골랑골랑골랑. 야, 다 왔다. 이제 내리자. 아빠. 왜? 라일이 이거 또 타고 파? 아빠랑 탈까?
줄 서야 돼, 라일아.
라일이 아빠랑 가서 줄 서 있을까?
아빠랑 한번 타가서.
Just keep turning the silver wheel to the right or to the left. The faster you turn it,
Cuide a sus pequeñitos. Gracias.
미키. 아니 좀 걸리지요. 와, 힘들다.
어, 어지럽다.
어, 라일이.
와, 아빠
얘 안 어디요?
안 어지러워. 해마치 불 붙여.
공연하나 보다. 어, 미키마우스다. 미키다, 미키.
Looks like everybody's ready. Oh, Mickey, I just love the Friendship Fair. A day of joy and music and having fun together. That's right. We traveled far and wide, inviting new friends to today's celebration. It was a long journey.
We crossed rivers. Playing jazz with the big boys. Sounds like a
Right over there. Come and join the Jubilee.
Gosh, well, I ain't got much to add to the party.
우와, 파울 잘하네.
어.
그러네, 엄청 잘하네.
Right, they grow on you after a while. Kind of like a fungus.
They all have dreams.
Hi, um, is Nicole around here? 그 여기 그 저 밖에 있는 거 집 한 번만 보고. 어. 이 부지 엄청 넓어. 산책하기 좋아. 이따 밥 먹고 산책 한번 하자고. 어. 나 이리 집 구경하자. Come, come, come. Wow, this is. 어, 여기 bunk bed도 있네. 음, 완전 저기 주택에 단독 주택. 와, 진짜 좋다.
여기도 그거야?
어. Wow, this is amazing. <laughs>
이거는 아빠, 도마뱀 찾았어, 도마뱀.
어? 응? 아, lizard.
오, 그러네. 아유, 아유, 야, 야, 조그만
<laughs>
Is there a lizard, a gecko?
도마뱀.
Uh, he wants to go for a swim.
Yeah.
Oh.
여기는 그냥 방충망만 되어 있구나. 어, 어, 그래도 덥긴 덥네.
그래도 덥지.
그래도 좋다. 여기 hot tub이네. 스파 할 수 있게. 아, 여기 fireplace도 있네. 야, 돈이 좋다. 여긴 회원권이야. 회원권 있어야 돼. And you said um, how many points for this one?
Starts at like eighty-eight.
eighty-eight? 으, 뜨거워. 지금은 저녁 거의 일곱 시입니다. 아직도 삼십 도예요. 너무너무너무 뜨겁습니다. 밥 먹고 물에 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다다다다다. 후다다다다다다. 후다다다다다다. 우리 여기에 밥 먹으러 갈 거야, 여기. 가자. Hi. Um, good. I have a reservation at six forty.
What's the last name?
Choi, C H O I.
Friendly request. Any celebrations?
Um, my dad's seventieth birthday. Yeah. <laughs> 네, 기다리래. 밑에 문자 보내준대. 주, 준비되는 대로. 멋있네. 어? 테이블이 준비가 됐대. 어. 그러게. Perfect. 여기서 우리 케첩 할 거야. 아직 안 됐어. 조금 있다가 아빠가 케첩 하라 그러면 케첩 해야 돼.
뭐야? 같은 게 있네.
여기는 all you can care to enjoy 그거 먹는 게 나아.
알아서 시켜봐.
응.
연결해. 라일이 연결할 수 있겠어?
라일이 거 치즈버거도 줄 거고 애플 주스도 줄 거고.
치즈버거!
아, 치즈버거. 또 뭐야? 프레이, 어, 그 감자도 줄 거래. 오, 감자. 자기는 먹어봤잖아, 여기. 어.
진짜 한국 사람들이 안 보인다. 어디나 가면 한국 사람 바글바글.
전혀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인도 안 보여. 그냥 다 백인 미국인들이야. 그러니까 이런 데는 굳이 park를 안 가도 그냥 여기 부지 내에서만 있어도 돼, 좋다니까.
Right here for one second.
Thank you.
<laughs> 라일이 빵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는 빵이야. Cornbread. Cornbread.
한 거 있다. 이거 되게 맛있어.
와! 먹어봐봐. 맛있는 빵이야.
먹어봐. 어때? 빵이요.
맛이 없죠? 먹어봐. 마, 마, 맛있어 이거.
사워크림인가 봐요. 그래, 라이야, 너 이따 잘하겠다.
라일이 그렇게 목소리 크게 해서 케첩해 이따가.
이따가 케첩 해줘. 밥 다 나오면. 어,
라일이 콘 좋아해?
네, 라일이 옥수수 굉장히 좋아해요.
어.
아니, 라일이 혼자 해보라 그러자. 라일이 목소리 엄청 크게 할 수 있지? 아, 하나, 둘, 셋.
해봐.
아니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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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라일이 엄청 크게 하는 거야. 둘. 같이 해볼까, 아빠랑?
아니야.
혼자 할 거야?
Are you gonna order ketchup?
He's not ready yet. 라일이 준비되면 해, 그러면. 아직, 아직 안 됐나 봐.
그럼 먼저 먹어.
응. 나도 좀 먹어볼까? 냅킨 필요하면 여기 있고. Pulled pork, 이거 pulled pork. 밑에 또 있어. Pulled pork. 치킨도 하나씩.
아니야, 얘가.
라일이 준비되면 해.
야, 아직 준비가 안 돼.
안 됐어? 그럼 준비되면 얘기해. 알았지?
아니야, 그냥 케첩 하면 돼. 어. 라일이도 같이 하려면 해.
Do you need ketchup?
야? 야?
Okay, I'm gonna go one, two, three.
응, 오케이.
You gotta go, we need ketchup. Everybody here. One, two, three.
케첩! 어, 케첩 온다, 라일아. 저기 케첩 와. Thank you. Thank you. <laughs>
You needed a lot.
Thank you. <laughs> 라일, 우와. 케첩 많지.
다 챙길 거야? 이거 엄마 거야?
부자 됐네.
이건 아빠 거, 그건 라일이 거. 이따가 딴 사람이 케첩 달라고 그러면 우리도 갖다 주자, 알았지? 응?
아빠 예쁘요?
라일이 케첩 뿌리고 싶어? 어, 일로 와봐. 라일이가 뿌려봐. 찍, 찍. 우와, 됐다. 한번 먹어봐.
음, 맛있네.
맛있죠? 어.
맛있다. 많이 먹어.
어, 라일아, 케첩 갖다 주자. 케첩 갖다 주자.
라일이 케첩 갖다 주러 가자, 라일이 가자. 라일이 케첩 들어.
라일이 케첩 두 개. 어, 어 라일이 신발 어디 갔어?
내 좀 말안
신발 없어, 그냥 가.
안아줄게. 아, 진짜. 가자. 케첩, 케첩. 라일이 케첩. Here you go, hey.
Oh, thank you.
Bye bye. Bye bye.
예, 했어.
아, 했어.
엄마, 아줌마가 또 케첩 준대.
어, 또 케첩 준대.
엄마 또 준대.
또 준대.
재밌지? 라일이 재밌지?
재밌었지?
It is my bestest, bestest, bestest friend in the whole wide world's birthday. What's your name again? Annabeth is turning thirteen years old. Give her a round of applause. Perfect. Take that mom right around on this big pony singing her happy birthday. It's all thirteen. All right, pony up, let's go. One, two, three, cheer up. Help her sing.
나 이제 잡이야.
기다려봐. 이따가 아빠한테.
<laughs> 꼬맹이들도 하는 거 봐. 라일이 케첩 먹고 싶으면 라일이가 해서 먹, 받아. 알았지? 엄마 아빠 안 해줄 거야.
쭈쭈.
<laughs> 안 들리나 봐. 어.
쭈쭈.
저기 멀리 있는 아저씨가 어, 들을 수 있게 Attention everyone 하는 것처럼 해야 돼.
That's everyone.
어, 더 진짜 크게 해야 돼. 진짜 진짜 진짜.
That's everyone.
어, 케찹 그렇게 케찹 하면 돼.
Go go.
어, 잘했어. 어, 잘 안 들리나 본데? 한번 아빠랑 같이 해볼래?
Go go.
어. 네, thank you 해.
Thank you.
<laughs> 아, 라일이 먹어 케첩.
The ketchup.
화장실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나도 갔다. 나라는 조심해서 만져야 돼. 깨지면 아빠가 사겠지 뭐. 그치?
미키. 아, 이쁘다.
집에 있지?
디즈니 백 주년이라고 뭐가 많네. 디즈니 백 주년이야.
아, 딱딱한
응.
얘, 얘 이거 먹어.
거.
라이라 젤리 사줄까? 미키 젤리?
아니야, 이거 먹어.
아니야, 사탕은 안 돼, 라이라.
왜?
사탕은 너무 커서 안 되고 젤리는 사줄게, 아빠가. 젤리 위에 어떤 거 골라봐봐.
젤리 먹고 싶어?
음, 음,
요거?
이거 사워인데?
라이리 이거 좋아하잖아.
이거 많이.
이거는 사워.
이건 진짜 많이 좋아해.
어.
사워 해? 그럼 사워 안 한 거. 아, 이거?
이거는 사워 아니야.
아, 이거 좋아.
디즈니 캐릭터. 여기 안에 미키 모양 젤리 있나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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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있잖아, 미키.
아, 미키 여기 미키 있네.
응, 미키.
그치? 야호!
라이라, 요 색깔이 좋아, 이 색깔이 좋아. 이게 더 예쁘다.
어, 이게 더 이쁘다. 레인보우 컬러.
여보, 빨개는 초코난데.
우와!
이거 하나 먹을래?
이거 봐봐.
어, 그럼 밴, 라이라, 밴, 밴드는 갖다 놓고 이거.
아, 다행이다. 기저귀 파네. 이거랑 이거랑 챙겨. 우와,
오, 엄청 커.
오, 너무
진짜 라일이 얼굴만 하다.
엄청 크다.
<laughs>
엄청 크다.
아니야.
요거 두 개 산다?
뭐야, 그거?
요거 맛있는 거야.
응.
끝나고 있어.
끝났다. 갑시다. 끝났습니다.
옷 갈아입고 갈 거야. 옷 갈아입고.
저기 바로 앞에야.
어, 저기 있네. <laughs> 우와. 자, 오, 공룡 발자국 많이 있네.
그럴까?
오, 일로 지나갔나봐, 공룡이. 어우, 뜨끈하네. 어. 아유, 자기 몸 좀 지져. 어. 라일이 할아버지랑 좀 놀고 있을래?
몸이?
어우, 이야.
엄청 뜨거워.
야, 이거 근데 들어가고 있으면은 좀 괜찮을 거야.
그치, 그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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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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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다 놀아주니까 좋네.
아, 진짜 저런 걸 바랬는데.
아.
좋네.
아.
이게 얼마 만에 자유야. 진짜. 애 나오고 처음인 것 같은데.
다니.
들어와, 들어와.
음. 어.
우리밖에 없어서 좋아.
어.
여기는 여기 우리 빌라 손님들만 오니까, 어,
여기 샤워도 있다. 샤워할 수 있게.
어.
샤워하고 옷 다 이렇게 씻어서 그냥 헹구고 나가 들어가자.
네네네. 아.
매- 얘기했던 게, 아, 부모님이 여기 있었으면 애 맡기고 우리 좀 잠깐 데이트 좀 하고 할 텐데.
부모님 찬스 이런 거를 이렇게 했네.
근데 엄마 왔을 때 그런 걸 부탁하고 우리 잠깐 저기 어디 영화관이라도 가서 데이트라도 할까 생각했는데 주말에 애 맡기고, 근데 여기서 하고 있으니까 괜찮아.
응.
어,
충분해요.
아까 우리 저쪽에 그 배 타고 아침에 나갔었잖아.
응,
나갔을 때 성남이 너 혼자 저쪽에 혼자 앉았었잖아.
어,
예.
그래, 그 한 시간이라도, 아, 그 잠깐이라도 휴식.
즐겨라.
어, 우리가 그러고 웃었어.
어, 맞아. 자기도 거의 혼이 나가 있었어.
어.
그럼.
더운 데다가,
아, 너무 더워, 근데.
어, 진짜.
때로는 혼자 있고 싶은 때가 있거든.
덥고 사람 많고 제일 싫어하는 거지, 두 개.
어.
어.
그래도 라일이가 좀 할아버지랑 친하게 이렇게 지내가지고 다행이다.
그, 그래. 어. 그 할아버지 뭐 하나를 보여줘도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 꼭 챙기고 그게 너무 보기 좋아요.
그러니까 어, 나도 여기서 일을 했지만 숙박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지 못했거든. 왜냐면 여기 숙, 투숙객밖에 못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park를 안 가도 할 게 참 많아요. 쉬면서 그냥 어, 캐나다에서 겨울에 여기 매년마다 내려오는 가족들이 꽤 많아. 어, 아예 그 캐나다인들을 위한 상품이 또 따로 있어. 음.
라일아, 근데 여기 좀 뜨거워, 물이. 조심해.
쩔레 쩔레 쩔레.
참 뛰지 말라는 말이 안 먹혀.
아버지 잠을 여기서 주무시면 어떡해?